안녕하세요. 데이빗입니다. 일, 이, 삼 편을 완주하신 여러분, 정말 대단하세요. 더 많은 분들이 저희와 함께 힘을 얻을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조금 다른 방식으로 재활을 시작해볼까 합니다. 더 재미있게, 더 신나게. 일. 신체 몸 카테고리. 머리카락. 제 머리카락이 짧아졌어요. 제 머리카락이 짧아졌어요. 제 머리카락이 짧아졌어요. 제 머리카락이 짧아졌어요. 손가락. 제 손가락은 다섯 개입니다. 제 손가락은 다섯 개입니다. 제 손가락은 다섯 개입니다. 제 손가락은 다섯 개입니다. 눈동자. 제 눈동자는 까만색입니다. 제 눈동자는 까만색입니다. 제 눈동자는 까만색입니다. 제 눈동자는 까만색입니다. 콧구멍. 제 콧구멍은 두 개입니다. 제 콧구멍은 두 개입니다. 제 콧구멍은 두 개입니다. 제 콧구멍은 두 개입니다. 어깨 동무. 어깨 동무를 하고 걸어갑니다. 어깨 동무를 하고 걸어갑니다. 어깨 동무를 하고 걸어갑니다. 어깨 동무를 하고 걸어갑니다. 배꼽 인사. 저는 배꼽 인사를 합니다. 저는 배꼽 인사를 합니다. 저는 배꼽 인사를 합니다. 저는 배꼽 인사를 합니다. 발바닥. 제 발바닥은 평평합니다. 제 발바닥은 평평합니다. 제 발바닥은 평평합니다. 제 발바닥은 평평합니다. 종아리. 제 종아리에 알이 배겼어요. 제 종아리에 알이 배겼어요. 제 종아리에 알이 배겼어요. 제 종아리에 알이 배겼어요. 팔꿈치. 제 팔꿈치가 아픕니다. 제 팔꿈치가 아픕니다. 제 팔꿈치가 아픕니다. 제 팔꿈치가 아픕니다. 무릎뼈. 제 무릎뼈가 단단해요. 제 무릎뼈가 단단해요. 제 무릎뼈가 단단해요. 제 무릎뼈가 단단해요.
이. 음식과 재료 카테고리. 김치찌개. 김치찌개가 맛있습니다. 김치찌개가 맛있습니다. 김치찌개가 맛있습니다. 김치찌개가 맛있습니다. 된장찌개. 된장찌개가 구수합니다. 된장찌개가 구수합니다. 된장찌개가 구수합니다. 된장찌개가 구수합니다. 불고기. 불고기는 달콤한 맛이 납니다. 불고기는 달콤한 맛이 납니다. 불고기는 달콤한 맛이 납니다. 불고기는 달콤한 맛이 납니다. 잡채. 잡채는 잔치 음식입니다. 잡채는 잔치 음식입니다. 잡채는 잔치 음식입니다. 잡채는 잔치 음식입니다. 냉면. 여름에는 냉면을 먹습니다. 여름에는 냉면을 먹습니다. 여름에는 냉면을 먹습니다. 여름에는 냉면을 먹습니다. 갈비탕. 몸이 안 좋을 땐 갈비탕을 먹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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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멸치볶음. 멸치볶음은 밑반찬입니다. 멸치볶음은 밑반찬입니다. 멸치볶음은 밑반찬입니다. 멸치볶음은 밑반찬입니다. 파프리카. 파프리카는 아삭거립니다. 파프리카는 아삭거립니다. 파프리카는 아삭거립니다. 파프리카는 아삭거립니다. 파인애플. 파인애플은 시큼한 맛이 납니다. 파인애플은 시큼한 맛이 납니다. 파인애플은 시큼한 맛이 납니다. 파인애플은 시큼한 맛이 납니다. 아보카도. 아보카도는 건강에 좋습니다. 아보카도는 건강에 좋습니다. 아보카도는 건강에 좋습니다. 아보카도는 건강에 좋습니다. 삼. 직업 Jobs 카테고리. 요리사. 요리사는 음식을 만듭니다. 요리사는 음식을 만듭니다. 요리사는 음식을 만듭니다. 요리사는 음식을 만듭니다.
간호사. 간호사는 환자를 돌봅니다. 간호사는 환자를 돌봅니다. 간호사는 환자를 돌봅니다. 간호사는 환자를 돌봅니다. 선생님. 선생님은 학생을 가르칩니다. 선생님은 학생을 가르칩니다. 선생님은 학생을 가르칩니다. 선생님은 학생을 가르칩니다. 경찰관. 경찰관은 시민을 지킵니다. 경찰관은 시민을 지킵니다. 경찰관은 시민을 지킵니다. 경찰관은 시민을 지킵니다. 소방관. 소방관은 불을 끕니다. 소방관은 불을 끕니다. 소방관은 불을 끕니다. 소방관은 불을 끕니다. 우체부. 우체부는 편지를 배달합니다. 우체부는 편지를 배달합니다. 우체부는 편지를 배달합니다. 우체부는 편지를 배달합니다. 군인. 군인은 나라를 지킵니다. 군인은 나라를 지킵니다. 군인은 나라를 지킵니다. 군인은 나라를 지킵니다. 의사. 의사는 환자를 치료합니다. 의사는 환자를 치료합니다. 의사는 환자를 치료합니다. 의사는 환자를 치료합니다. 회사원. 저는 회사원입니다. 저는 회사원입니다. 저는 회사원입니다. 저는 회사원입니다. 회계사. 회계사는 돈을 계산합니다. 회계사는 돈을 계산합니다. 회계사는 돈을 계산합니다. 회계사는 돈을 계산합니다. 사. 동물 Animals 카테고리. 코끼리. 코끼리는 코가 길어요. 코끼리는 코가 길어요. 코끼리는 코가 길어요. 코끼리는 코가 길어요. 기린. 기린은 목이 길어요. 기린은 목이 길어요. 기린은 목이 길어요. 기린은 목이 길어요. 캥거루. 캥거루는 주머니가 있습니다. 캥거루는 주머니가 있습니다. 캥거루는 주머니가 있습니다. 캥거루는 주머니가 있습니다.
얼룩말. 얼룩말은 줄무늬가 있어요. 얼룩말은 줄무늬가 있어요. 얼룩말은 줄무늬가 있어요. 얼룩말은 줄무늬가 있어요. 악어. 악어는 입이 커요. 악어는 입이 커요. 악어는 입이 커요. 악어는 입이 커요. 하마. 하마는 물속에 살아요. 하마는 물속에 살아요. 하마는 물속에 살아요. 하마는 물속에 살아요. 원숭이. 원숭이는 바나나를 좋아해요. 원숭이는 바나나를 좋아해요. 원숭이는 바나나를 좋아해요. 원숭이는 바나나를 좋아해요. 고양이. 저는 고양이를 키워요. 저는 고양이를 키워요. 저는 고양이를 키워요. 저는 고양이를 키워요. 강아지. 저는 강아지를 키워요. 저는 강아지를 키워요. 저는 강아지를 키워요. 저는 강아지를 키워요. 늑대. 늑대는 아우 하고 웁니다. 늑대는 아우 하고 웁니다. 늑대는 아우 하고 웁니다. 늑대는 아우 하고 웁니다. 오. 식물 Plants 카테고리. 해바라기. 해바라기는 해를 따라 움직여요. 해바라기는 해를 따라 움직여요. 해바라기는 해를 따라 움직여요. 해바라기는 해를 따라 움직여요. 국화. 가을에 국화가 핍니다. 가을에 국화가 핍니다. 가을에 국화가 핍니다. 가을에 국화가 핍니다. 민들레. 민들레는 노란색 꽃이에요. 민들레는 노란색 꽃이에요. 민들레는 노란색 꽃이에요. 민들레는 노란색 꽃이에요. 봉숭아. 봉숭아로 손톱에 물을 들여요. 봉숭아로 손톱에 물을 들여요. 봉숭아로 손톱에 물을 들여요. 봉숭아로 손톱에 물을 들여요. 벚꽃나무. 벚꽃나무는 봄에 꽃이 펴요. 벚꽃나무는 봄에 꽃이 펴요. 벚꽃나무는 봄에 꽃이 펴요. 벚꽃나무는 봄에 꽃이 펴요. 진달래. 진달래는 분홍색 꽃이에요. 진달래는 분홍색 꽃이에요. 진달래는 분홍색 꽃이에요. 진달래는 분홍색 꽃이에요. 개나리. 개나리는 노란색 꽃이에요.
개나리는 노란색 꽃이에요. 개나리는 노란색 꽃이에요. 개나리는 노란색 꽃이에요. 백일홍. 백일홍은 꽃이 오랫동안 펴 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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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인장. 선인장은 물을 많이 안 줘도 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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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일락. 라일락은 향기가 좋아요. 라일락은 향기가 좋아요. 라일락은 향기가 좋아요. 라일락은 향기가 좋아요. 육. 장소 Places 카테고리. 미술관. 미술관에는 그림이 많이 있어요. 미술관에는 그림이 많이 있어요. 미술관에는 그림이 많이 있어요. 미술관에는 그림이 많이 있어요. 도서관. 도서관에 책을 빌리러 갑니다. 도서관에 책을 빌리러 갑니다. 도서관에 책을 빌리러 갑니다. 도서관에 책을 빌리러 갑니다. 박물관. 박물관에는 옛날 물건이 있어요. 박물관에는 옛날 물건이 있어요. 박물관에는 옛날 물건이 있어요. 박물관에는 옛날 물건이 있어요. 수영장. 수영장에서 수영을 합니다. 수영장에서 수영을 합니다. 수영장에서 수영을 합니다. 수영장에서 수영을 합니다. 놀이동산. 놀이동산에서 놀이기구를 타요. 놀이동산에서 놀이기구를 타요. 놀이동산에서 놀이기구를 타요. 놀이동산에서 놀이기구를 타요. 영화관. 영화관에서 영화를 봅니다. 영화관에서 영화를 봅니다. 영화관에서 영화를 봅니다. 영화관에서 영화를 봅니다. 소방서. 소방서에 소방차가 있어요. 소방서에 소방차가 있어요. 소방서에 소방차가 있어요. 소방서에 소방차가 있어요. 우체국. 우체국에서 편지를 보냅니다. 우체국에서 편지를 보냅니다.
우체국에서 편지를 보냅니다. 우체국에서 편지를 보냅니다. 동물원. 동물원에 가면 동물이 많아요. 동물원에 가면 동물이 많아요. 동물원에 가면 동물이 많아요. 동물원에 가면 동물이 많아요. 수족관. 수족관에서 물고기를 봐요. 수족관에서 물고기를 봐요. 수족관에서 물고기를 봐요. 수족관에서 물고기를 봐요. 칠. 자연 Nature 카테고리. 구름. 구름이 하늘에 둥둥 떠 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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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늘. 하늘이 정말 파래요. 하늘이 정말 파래요. 하늘이 정말 파래요. 하늘이 정말 파래요. 태풍. 태풍이 불면 비가 많이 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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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개. 번개가 번쩍하고 칩니다. 번개가 번쩍하고 칩니다. 번개가 번쩍하고 칩니다. 번개가 번쩍하고 칩니다. 무지개. 무지개가 하늘에 떴어요. 무지개가 하늘에 떴어요. 무지개가 하늘에 떴어요. 무지개가 하늘에 떴어요. 별똥별. 밤에 별똥별을 봤어요. 밤에 별똥별을 봤어요. 밤에 별똥별을 봤어요. 밤에 별똥별을 봤어요. 눈보라. 눈보라가 치면 추워요. 눈보라가 치면 추워요. 눈보라가 치면 추워요. 눈보라가 치면 추워요. 햇살. 햇살이 따뜻하게 내리쬐어요. 햇살이 따뜻하게 내리쬐어요. 햇살이 따뜻하게 내리쬐어요. 햇살이 따뜻하게 내리쬐어요. 폭포. 폭포에서 물이 떨어져요. 폭포에서 물이 떨어져요. 폭포에서 물이 떨어져요. 폭포에서 물이 떨어져요. 산맥. 산맥이 길게 이어져 있어요. 산맥이 길게 이어져 있어요. 산맥이 길게 이어져 있어요. 산맥이 길게 이어져 있어요. 팔. 계절 날씨 카테고리. 봄 날씨. 봄 날씨는 따뜻합니다.
봄 날씨는 따뜻합니다. 봄 날씨는 따뜻합니다. 봄 날씨는 따뜻합니다. 여름 날씨. 여름 날씨는 덥습니다. 여름 날씨는 덥습니다. 여름 날씨는 덥습니다. 여름 날씨는 덥습니다. 가을 날씨. 가을 날씨는 시원합니다. 가을 날씨는 시원합니다. 가을 날씨는 시원합니다. 가을 날씨는 시원합니다. 겨울 날씨. 겨울 날씨는 춥습니다. 겨울 날씨는 춥습니다. 겨울 날씨는 춥습니다. 겨울 날씨는 춥습니다. 맑음. 오늘은 날씨가 맑음입니다. 오늘은 날씨가 맑음입니다. 오늘은 날씨가 맑음입니다. 오늘은 날씨가 맑음입니다. 흐림. 오늘은 날씨가 흐림입니다. 오늘은 날씨가 흐림입니다. 오늘은 날씨가 흐림입니다. 오늘은 날씨가 흐림입니다. 폭설. 폭설이 내려서 눈이 쌓였어요. 폭설이 내려서 눈이 쌓였어요. 폭설이 내려서 눈이 쌓였어요. 폭설이 내려서 눈이 쌓였어요. 소나기. 갑자기 소나기가 내립니다. 갑자기 소나기가 내립니다. 갑자기 소나기가 내립니다. 갑자기 소나기가 내립니다. 이슬비. 이슬비가 촉촉하게 내립니다. 이슬비가 촉촉하게 내립니다. 이슬비가 촉촉하게 내립니다. 이슬비가 촉촉하게 내립니다. 우박. 우박이 하늘에서 떨어집니다. 우박이 하늘에서 떨어집니다. 우박이 하늘에서 떨어집니다. 우박이 하늘에서 떨어집니다. 구. 감정 카테고리. 행복. 저는 오늘 행복합니다. 저는 오늘 행복합니다. 저는 오늘 행복합니다. 저는 오늘 행복합니다. 슬픔. 저는 슬픔을 느낍니다. 저는 슬픔을 느낍니다. 저는 슬픔을 느낍니다.
저는 슬픔을 느낍니다. 분노. 저는 분노를 느꼈어요. 저는 분노를 느꼈어요. 저는 분노를 느꼈어요. 저는 분노를 느꼈어요. 불안. 저는 불안한 마음이 들어요. 저는 불안한 마음이 들어요. 저는 불안한 마음이 들어요. 저는 불안한 마음이 들어요. 걱정. 저는 걱정이 많아요. 저는 걱정이 많아요. 저는 걱정이 많아요. 저는 걱정이 많아요. 실망. 저는 실망했어요. 저는 실망했어요. 저는 실망했어요. 저는 실망했어요. 미안함. 저는 미안함을 느꼈어요. 저는 미안함을 느꼈어요. 저는 미안함을 느꼈어요. 저는 미안함을 느꼈어요. 고마움. 저는 고마움을 표현했어요. 저는 고마움을 표현했어요. 저는 고마움을 표현했어요. 저는 고마움을 표현했어요. 즐거움. 저는 즐거움을 느껴요. 저는 즐거움을 느껴요. 저는 즐거움을 느껴요. 저는 즐거움을 느껴요. 평화. 저는 마음의 평화를 찾습니다. 저는 마음의 평화를 찾습니다. 저는 마음의 평화를 찾습니다. 저는 마음의 평화를 찾습니다. 십. 일상 용품 카테고리. 볼펜. 저는 볼펜으로 글씨를 씁니다. 저는 볼펜으로 글씨를 씁니다. 저는 볼펜으로 글씨를 씁니다. 저는 볼펜으로 글씨를 씁니다. 지우개. 지우개로 글씨를 지웁니다. 지우개로 글씨를 지웁니다. 지우개로 글씨를 지웁니다. 지우개로 글씨를 지웁니다. 연필. 연필은 깎아서 씁니다. 연필은 깎아서 씁니다. 연필은 깎아서 씁니다. 연필은 깎아서 씁니다. 가위. 가위로 종이를 자릅니다. 가위로 종이를 자릅니다. 가위로 종이를 자릅니다. 가위로 종이를 자릅니다. 풀. 풀로 종이를 붙입니다. 풀로 종이를 붙입니다.
풀로 종이를 붙입니다. 풀로 종이를 붙입니다. 빗자루. 빗자루로 바닥을 쓸어요. 빗자루로 바닥을 쓸어요. 빗자루로 바닥을 쓸어요. 빗자루로 바닥을 쓸어요. 쓰레기통. 쓰레기는 쓰레기통에 버립니다. 쓰레기는 쓰레기통에 버립니다. 쓰레기는 쓰레기통에 버립니다. 쓰레기는 쓰레기통에 버립니다. 운동화. 운동화를 신고 운동합니다. 운동화를 신고 운동합니다. 운동화를 신고 운동합니다. 운동화를 신고 운동합니다. 양말. 양말은 발에 신습니다. 양말은 발에 신습니다. 양말은 발에 신습니다. 양말은 발에 신습니다. 우산. 비가 오면 우산을 씁니다. 비가 오면 우산을 씁니다. 비가 오면 우산을 씁니다. 비가 오면 우산을 씁니다. 정말 잘하셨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함께 해내신 여러분, 정말 대단하고 자랑스럽습니다. 오늘도 우리 함께 이렇게 약속해요. 나를 위해, 그리고 나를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해 절대 포기하지 말고 함께 살아갑시다. 여러분의 언어 재활은 단순한 단어 공부가 아닙니다. 사랑하는 사람들과 다시 마음껏 대화하고 다시 삶의 즐거움을 되찾기 위한 소중한 과정입니다. 여러분의 그 모든 노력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우리 힘내서 함께 살아갑시다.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앞으로도 더 많은 분들이 저희와 함께 힘을 얻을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